우리 진짜 나갈래?
오케이, 나 나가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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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 그러지 마.
지엠지 지엠지.
지엠지.
아 머리가 빨리 자라야 되는데 여기 뭔데 좀 그래. 여, 여, 여기만 머리가 있고. 아 저야말로 좀 나갔다 올게요. 왜 저를 여기 앉혀가지고.
너 못 나가게 하려고. 니 못 나가게 하려고.
아 니마 지금 머리고 자시면 아니 보면 여, 여기만 얼굴이고 <laughs> 여기만 머리고.
네가 제일 상속인데. 야, 잠시만.
가발이라고 좋은 게 있어요.
아 나 지금 얼굴을 못 뜨게 계속 아까부터 이것만 보고 있었어.
아, 앞에 스태프분들 표, 표정이 안 좋으신데 약간.
아니 저는 아니 그게 아 모르겠네.
중앙을 좀 많이 까긴 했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진짜. 이거 지금 아 머리에 땀 겁나 나서 이 가운데만 또
야 오 분 있는 게 더 웃긴데.
너 얼굴 얼굴 너무 빨갰어 지금.
빛나요 또.
귀 너무 빨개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너가 제일 짧긴 하다.
아,
너가 제일 짧네.
이뻐, 이뻐, 이뻐.
아우 스트레스 받네. 여러분들 아무튼 뭐 돌아왔다고요.
아 귀여워 지민아. 원래 그런 게 있는 거야.
아우.
우리 라이프 진짜 컨텐츠 없다.
야, 우리 아니 할 말 좀 생각해놓고 오지 않았어?
아 우리 우리 무슨 말 하려고 했었지 않나?
내년 봄.
아 몰라요 저.
야 이씨.
진짜 기승전 내년 뭐.
아,
진짜 이것만 하네.
아 진짜 인데 나 어지럽다 진짜.
나 나보다 몸 안 좋았으면 진짜 그 결투 신청했어.
아 진짜.
아.